2025년 12월 2일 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. 하나님 나라의 삶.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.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. 네네인쇄 1 유튜브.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. 12월이 되자마자 미국발, 트럼프발 부정선거 이슈를 터뜨려 준.